가능한 거 있, 가능하면 만들어 줄게 저희가.
아, 만들어 먹는 거야? 시켜 먹는 거 아니고? 어, 경아야, 너 진짜 방금 얼빡으로 나왔어.
아, 근데
와! 와, 그거 저 뒤에서.
그거 유튜브에 꼭 넣어주세요.
아니 이렇게 아니 튀어나온 좀 위에가 보면
진짜로 너 얼굴이 영화의 한
안 되는데?
썸네일이다.
삼분의 일을
오빠!
삼분의 일을 차지했어 여기에.
썸네일이다. 썸네일.
네, 일 샷. 네, 죄송합니다. 오늘은 토브. 아, 되게 조용히 양조드렸어. 저희 했어?
이게 뭐야?
예선이 이게 뭐지? 아, 다시 자, 토, 야, 언니가 오늘은 하면 토부야.
이게 뭐야?
너 네 방송에서 한 거.
네 방송에서 하는 거야. 너 열심히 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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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.
별풍선 줄게 내일.
<laughs> 토부야.
오, 뭐, 오케이 오케이.
어. 다시 take two. 자, 오늘은 토부.
네모난 거 주세요, 네모난 거.
경아야, 너 거기 진짜 얼빡 짱이야. 너 영상 들어 깜짝 놀랄 수도 있다, 진짜로.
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네모난 거.
얘를 좀 낮추자.
어, 이걸로 긁으면 되나요?
아, 여기 제 소중한.
깜짝 놀. 방금 찍혔나요?
영수증은 챙겨 와.
당연하죠.
야, 돼.
이거 제 이제 차비밖에 안 남았어요.
요. 제발. 어디로 가냐?
하고 싶다. 내 친구 화요일만 학교 와.
사 학년이잖아.
음, 나만 뭘 마시고 가.
얘 공부 안 학점 학점 관리 안 했으니까 그렇지.
네.
유인정이 있는
이번 학기에 십일 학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.
나 소미 성적 보고 깜짝 놀랐잖아.
왜? 이번 학기에 십일 학점
약간 공부 안 하고.
표정 왜 그래?
대박 맞았어.
대박 맛없다고?
심지어 출석만 해도 이 점, 이 점 나와.
지금 이 학기잖아.
와, 당연해.
이거가 무슨 말이에요?
막판.
알아보기만 하면 돼.
아, 오실래요? 여섯 시에?
여섯 시? 토요일?
네, 여기서 저녁 먹으려고 시켜서.
저요.
언제?
저요. 토요일.
토요일 여섯 시.
아, 근데 나 제주도 못 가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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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제주도.
아, 이번 주에요?
어?
그, 그놈의 제주도.
가지 않을까요? 태풍 오지 않네요.
태풍 온대.
그날요?
수요일부터 온대.
수요일부터. 나 목요일에 제주도 가는데.
근데 찐해.
어, 못 가겠다.
어?
목요일날 안 오던데요?
어?
화수 오던데요, 화수?
수요일부터 온다는데?
수요일 화창한데요, 누나?
수요일부터 태풍이래.
어?
수요일 화창하던데?
누구의 말이 맞는데?
아니 나 뉴스 듣고 나왔는데.
영아야,
어.
뉴스 저도 서울로
영아야.
아 누나 목요일도 비로 바뀌었어요.
잠깐만요. 그래요?
비야 비야.
제가 저 희망고문을 했어요.
희망고문 희망고문 어떻게 해?
금요일부터 알아요. 금요일부터.
야, 목요일 날 간다는데.
뭐야, 맘스터치 치즈 프라이가 나왔어. 치즈 프라이가 뭐야?
갑자기?
비주얼 정말 맛있겠는데?
누나 내일 정답 마음껏.
어디 이 연기 돈을? 그니까, 그니까 나 당황스러워.
너무 맛있겠다. 이거 먹으러 가야겠다.
네? 그래서 교재 배웠는 거야?
말이야?
점수 잘 써서?
아니 아니요.
잘 나오네. 아, 여기서까지
진짜 듣고 싶어서.
점수 잘 준대. 뭐 두 개야.
허브.
진짜 개꿀이야.
진짜요?
재현아 가자. 지금 할로윈 기간이라 많대.
구미호가 그렇게 이뻐.
이쁜 사람 많대.
아, 아, 진짜야.
이제 유튜브에 롯데월드 할로윈 검색해봐.
진짜야.
네, 알겠습니다. 잘 들었어. 나 이거 소리 키워도 되는 거죠? <laughs> 구미호가 진짜 예뻐.
구미호가 진짜 이뻐. 구미호가 진짜 이뻐.
선생님 단톡방에 있잖아.
어떻게 어떻게?
그거 예은이한테 나 예은이 누나한테 들어보니까 같이 나가고 있어.
가입시다. 음. 정리합시다.
하나, 둘, 여기 다들 보세요. 하나, 둘, 셋.